안녕하세요, 미코티비 여러분. 오늘 진행할 운동 부위는 이두 운동입니다. 진행할 운동 종목은 이 인클라인 벤치를 이용한 원암으로 진행하는 preacher curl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이두 부위가 짝짝이신 분들, 제가 이두가 왼쪽이 더 크고 오른쪽이 작습니다. 이두 부위가 짝짝이신 분들 위해서 제가 약간 이두를 맞힐 때 실시하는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두 부위가 팔이 짝짝이신 분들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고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자, 한 번씩 응용해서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볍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 가볍게 자, 10kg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인클라인 이렇게 각도를 맞춰 놓고 약간 올려줘야지 이 가동 범위가 커집니다. 눕히는 것보다는 자, 다리 왼쪽 하나 내놓고 자, 먼저 작은 부위부터 합니다. 받쳐놓고 손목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살짝 중립에서 살짝 더 말아줍니다. 잡아줘야지 손날로. 자, 가운데 이 부분은 중간에 잡는 게 아니라 또 오른쪽에 잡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확실히 잡아놓고 손날 세 개 엄지검지는 살짝 잡아놔야지 딱 손날을 걸치면서 자, 손목 같은데 부담이 없습니다. 전완근으로 자, 쭉 다 펴버리면 관절이 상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텐션이 딱 걸리게끔 이 상태에서 자, 왼손으로 딱 받쳐놓고 후 했으면 쭉 후, 둘, 셋, 넷, 다섯, 잡아놓고 여섯, 잡아놓고 일곱, 다시 위에서 잡는 게 아니라 밑에서 이렇게 딱 잡습니다. 하나, 둘. 힘이 빠지면은 왼손으로 이렇게 받쳐서 나머지를 수행하면 됩니다. 다시 왼쪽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 다리 오른쪽이 나와서 겨드랑이 딱 받쳐놓고 상완이 딱 밀착이 돼야 됩니다. 팔꿈치가 이렇게 뜨면 안 되겠죠. 딱 돼서 마찬가지 이쪽이 훨씬 더 많이 공간이 비죠. 하나, 둘, 셋 잡고 엄지검지 살짝 이런 형태가 아니라 살짝 말아주면서 손날에 딱 걸칠 수 있게끔 전완근으로 자, 이 정도 다 펴버리면은 팔꿈치 관절 상합니다. 자, 잡아놓고 후, 다시 후, 다시 후, 다시 후. preacher curl하고 똑같은 운동 부위입니다. 제가 타겟에서 나온 부위는 요 밑에입니다. 가슴에는 쭉 눌려주면서 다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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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찬가지 힘이 떨어지면은 보조.
둘. 개수는 15개에서 20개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이 팔이 더 크기 때문에 맞추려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을 개수를 두세 개 정도 적게 합니다. 마찬가지 오른쪽을 잡기 때문에 두세 개 정도를 더 많이 합니다. 보조 봐주면서 운동량을 더 많이 시켜줌으로써 근육 활성도를 더 높여줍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2세트에서 무게 다시 올려서 정상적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게 5kg 올려서 무겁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제가 운동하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약한 부위부터 시작합니다. 왜? 힘이 없기 때문에 약한 부위를 먼저 힘 있을 때 시작을 해줍니다. 똑같이 잡고 했을 때 머신보다는 인클라인으로 preacher curl을 선호하는 이유는 이 안 쓰는 손으로 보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인클라인으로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자, 펴버리면은 근이 상한다 그랬죠. 잡아주고 엄지 검지 살짝 잡고 손날 3개. 자, 노는 손으로 자, 이렇게 보조해도 되고 힘 있을 땐 잡아주고 후, 둘, 쭉 눌려주고 셋. 타겟 부위는 밑에입니다. 다섯, 밑에서 잡아주고 여섯, 밑에서 잡아주고 일곱, 힘이 떨어질 때는 후 보조, 후 내려갈 때는 놔두고 올라갈 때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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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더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바로 이제 어느 정도 힘을 썼기 때문에 왼손이 약간 근력이 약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팔을 나중에 해주고 있습니다. 잡아서 똑같이 손날 오른쪽으로 손날 3개, 엄지검지 살짝이, 무게중심이 손날 쪽으로 해줘야 돼요. 됐죠? 딱 받쳐주고 하나, 둘, 셋, 넷. 왼쪽이 더 팔이 큽니다. 이두가 쭉 눌러주고 다시 쭉 눌러주고 다시. 여기서는 오른쪽보다는 개수를 적게. 오케이. 이런 형태로 약한 부위를 먼저 해주고 개수를 두세 개 정도 더 많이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왼쪽 오른쪽 짝짝이일 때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오른쪽이 더 피곤해지고 운동량이 더 많습니다. 2세트, 3세트, 4세트 하면은 개수가 오른쪽이 10개나 15개 개수 차이가 확 벌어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운동량이 많아지니까 나중에 조금 조금씩 더 비슷해지겠죠? 결론은 더 같아지지는 않은데 거의 비슷하게 크기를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고 좋으면은 루틴에 포함시켜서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